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입니다. 자, 아이콘. 제가 비트코인 2025 라스베가스에 갔다 온 이후에 제일 먼저 여러분들에게 드린 그런 코인입니다. 제가 라스베가스에서 정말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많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사람들 중에서 아이콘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보란 사람들이 상당히 많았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라스베가스 갔다 온 이후에 첫 번째 코인으로 드렸던 그 코인입니다. 자, 지금 현재 급등을 했었죠. 제가 말씀드린 후에 거의 60% 이상 급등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고점 찍고 다시 한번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절대 속으시면 안 됩니다. 무엇 때문에? 짜고 치는 고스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5월 28일 167원, 그러니까 막 상승하기 시작할 때, 그때 양봉을 만들어 냈을 때, 그리고 거래량이 터졌을 때, 그때가 뭐라고 했습니까? 바로 기준봉이라고 했죠. 그래서 5월 28일 이게 기준봉이 되는데, 이 기준봉 종가상 167원에 끝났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현재 보면 어떻습니까? 한번 급등하고 난 이후에 다시 조정을 줄 때 6월 16일 날 168원의 저가를 찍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168원의 저가를 한 번도 찍은 적이 없단 말입니다. 무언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하나 의심이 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자, 심훈의 심리선이죠. 심리선을 보면 이 기준선을 중심으로 해서 위쪽에 있으면 매수고 아래쪽에 있으면 매도입니다. 자, 그런데 마이너스 5% 이하로 빠지지 않으면 누가 나가지 않았다? 그렇죠. 돈 있는 애들이 나가지 않았다. 대왕고래가 나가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어떤 흐름이 나온다? 다시 한번 여기에 있는 기준선을 돌파한 후에 상승의 흐름이, 급등의 흐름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디까지 여기에서 올라갈 수 있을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영상 끝부분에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을 자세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에 정말 중요한 일정이 있습니다. 언제입니까? 목요일 날 새벽 3시 30분에 파월 의장의 연설이 있어요. 자, 금리에 대해서는 거의 뭐 동결이죠. 동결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더 이상 할 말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파월이 여기에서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왜? 앞으로 금리 결정을 어떻게 할 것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정확히 우리가 캐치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7월 달도 안 되고 9월 달 정도 된다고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 9월 달도 안 될 수 있다는 현지 언론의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월 분명히 내년 5월까지죠. 임기가 내년 5월까지인데 여기에서 내년 5월 이후부터는 아마도 금리가 계속적으로 인하되는 그런 흐름을 보일 것이라고 월가에서 예상을 했습니다. 그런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두 번 정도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월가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파월의 이 연설로 인해서 그 부분이 또 바뀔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때 목요일 날 새벽 3시 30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이 라이브 방송 할 겁니다. 이 라이브 방송 들으면서 바로바로 파월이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그리고 우리 이 암호화폐 시장을 어떻게 대해야 될 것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벽 3시 반에 내가 라이브 듣고 싶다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심훈의 코인TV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때 여러분들에게 라이브 방송하는 그 시간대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심훈의 코인TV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상 아랫부분에 보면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하시면 심훈의 코인TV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는 방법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적어졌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전쟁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런 이야기를 했죠. 오늘 아침이죠. 이란은 제가 서명하라고 한 합의에 서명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니까 이렇게 힘든 나날을 보낸 겁니다. 지금 테헤란에서 모두 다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대대적인 공습이 있을 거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그런데 제가 심훈의 코인TV 텔레그램방에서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음모론 한번 써볼까요? 첫 번째, 미국과 이란 핵 협상을 하고 있어요. 이란이 도저히 말을 안 듣습니다. 미국이 무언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무엇을 했습니까? 이스라엘 시켜서 타격을 했습니다. 자, 이란. 지금 현재 경제 생활이 안 좋아요. 경제 상황이 상당히 안 좋기 때문에 여기서 반항할 그런 힘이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한 번도 반항을 안 하고 그냥 화해 무드로 가는 건 절대 안 돼요. 왜? 정치적 생명이 끝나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미사일 쐈죠. 그런 다음에 이란이 뭐라고 했습니까? 야, 우리 싸우지 말자. 이란 너희들 공격 안 하면 나도 공격 안 할게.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무자비하게 또 쐈습니다. 이란이 반격을 하고 나서 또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제 핵 협상 내가 나갈 테니까 더 이상 하지 말자. 그건 뭡니까? 배후에 미국이 있었다는 이야기를 간접적으로 하는 겁니다. 자, 이거 이제는 미국의 손에 달렸습니다. G7 빨리 일정을 마치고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으로 간다고 하죠. 그리고 항공모함도 이제 중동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자, 이 모든 것을 보면 압박의 수위가 상당히 강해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란이 이제는 손을 들 때가 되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부분은 빨리 해결하기 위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간 거예요. 왜? 금리 결정도 얼마 남지 않았죠. 어떻게든지 금리 인하를 만들고 싶은데 그러한 구실거리가 없단 말입니다. 근데 전쟁도 났었고 관세 전쟁도 아직 끝나지 않았고 이런 부분이 발목을 잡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트럼프 대통령 이거 뭐 다 짜고 치는 고스톱이고 언제 정도 결말을 지을 건지 이것까지도 머릿속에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아마도 현지 언론에서는 2주 정도 생각하고 있는데 제 생각에는 6월 말 정도 되면 끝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 부분은 저와 같이 계속적으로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서 이 신문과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는 일봉을 보면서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분명히 여기에서 급등의 흐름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1월 7일 날 315원이에요. 이때 장대 음봉이 떨어졌는데 이 장대 음봉의 시가까지는 일시적으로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보일 것이다. 자, 지금 175원 가죠. 175원 가는데 아마도 1월 7일에 315원, 그러니까 장대 음봉의 시가까지 올라간다고 하면 무려 80%가 상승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1억 원 투자했다 그러면 단기간에 8천만 원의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그런 결론이 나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바로 치고 올라갑니까? 여러분에게 이런 말씀 드렸죠. 전고점을 뛰어넘기 위해서는 분명히 뭐가 있어야 된다? 올라왔을 때 전고점에서 한번 눌려주고 올라가는 이런 흐름들이 나올 것이다. 그러면 지금 바닥은 다졌어요. 다시 한번 올라오면서 전고점을 뚫어내기 위한 그 기간이 정말 오래 걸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 드립니다. 제가 방송 출연하고 나서 계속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있죠. 라이브 방송 때도 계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있죠. 라스베가스에 갔다 와서 여러분들에게 13개의 코인을, 무려 13개의 코인을 오픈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 코인이 뭐였습니까? 바로 아이콘이었죠. 아이콘 14일 만에 60% 급등했습니다. 2차는 뭐였습니까? 애니메 코인이었습니다. 7일 만에 72.97% 급등하는 그런 흐름을 보였습니다. 세 번째 코인, 네 번째 코인, 다섯 번째 코인까지 계속적으로 급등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때 수익을 안 내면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아이콘에 물려있다고 하신다고 하면은 분명히 여기서 저점을 잡아야 돼요. 저점을 잡고 여기서 매수 단가를 낮춘 이후에 다시 한번 전고점을 뚫어내는 그런 모습이 나온다고 하면 여러분들 여기서 충분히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바닥 찍고 올라오는 그런 흐름 속에서 한 번 더 파동이 나온다. 그러면 이 파동을 이용해서 여러분들 매수하시면 단가 훅 낮아지죠. 그리고 전고점 뛰어넘으면 여러분들 수익이 그냥 크게 만들어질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분명히 수량을 늘려야 된다. 수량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은 딱 한 가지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히든 종목으로 말씀드렸죠. 어디에서? 박스경제TV에서 오늘 출연해서 말씀드린 겁니다. 시가 이탈 없이 아무리 전쟁이 나고 뭔 이상한 일이 있어도 시가 이탈 없이 기준봉의 시가 이탈 없이 그대로 다시 한번 저점을 찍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양봉을 제대로 세워놨죠. 양봉을 제대로 세워놨기 때문에 이후에 전고점 그냥 뚫어버릴 겁니다. 하루 이틀 사이에 뚫어낸다고 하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아이콘이나 애니멀코인 모두 다 전고점을 뚫어내는 이런 흐름 다음에 거의 60%에서 73%의 급등을 보였기 때문에 이 코인도 마찬가지로 이제 전고점을 돌파하기 위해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곧 돌파할 거예요. 오늘 아니면 내일 안에 돌파할 겁니다. 그러면 돌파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뭘 하셔야 되겠습니까? 이 코인 받아서 이 코인 매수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 바로 이 코인 매수하고 싶다. 단기적으로 100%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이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팍스경제TV에 나가서 말씀을 드렸죠. 그렇게 예상하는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코인 지금 잡으셔야 됩니다. 지금 주저할 때가 아니에요. 지금 주저할 때가 아니라 지금 잡으셔야 된다. 어떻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자, 제가 팍스경제TV에서 말씀드린 이 코인 100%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이 코인 지금 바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010-9966-3148로 문자 팍스하고 보내시면 여러분들에게 바로 답장 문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010-9966-3148로 문자 팍스하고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이었습니다.